일단 뭐 너무 감사드리고요. 너무 기분도 좋고 긴 시간 동안 드라마 촬영을 했었는데 왠지 그 힘들었던 과정들이 한순간에 싹 가시는 것처럼 보상이 되는 것 같기도 하고 여전히 끝난 지 몇 개월이 지났지만 긴 시간 동안 촬영을 해서 그런지 아니면 이야기의 그 드라마의 주제 때문인지 여전히 문득문득 그 드라마를 생각하면 가슴이 뜨거워지는 것을 느끼고 있어요. 아무튼 드라마의 여운이 여러분들에게도 오래 남았으면 좋겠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. 그리고 오늘 상 너무 감사합니다.